6개월 동안 995회를 메시지를 보내고 사진을 보내고 치과의사 이수진 씨를 괴롭힌 스토킹 범인이 징역 1년을 선고받았답니다. 지금은 이 스토킹 때문에 사람들이 살인이 되고 문제가 되기 때문에 스토킹은 마약 스토킹, 음주운전은 무조건 구속수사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전부 다 책임 물어야 됩니다. 한 번, 두 번도 아니고 6개월 동안 995회를 메시지를 문자를 보내고 사진을 보내고 이런 스토킹을 했는 사람을 외부에 풀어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판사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판사들 자식이 손자가 거래됐을 때 어떻게 할 겁니까? 법은 원칙을 준해야 됩니다. 사심을 가지고 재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정확한 판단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오류를 범해서도 안 됩니다. 판사는. 당신들은 신이라 하지. 신이 맞아요. 당신들 때문에 범인들은 죽고 살고 죄가 많고 작고 감옥에 많이 살 거냐 작게 살 거냐 무죄냐 유죄냐 판사들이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. 대한민국 법치국가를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판사들이 정말 법대로 한 점 부끄럼 없는 가슴에 손을 얹고 한 점 부끄럼 없는 판결을 해야 됩니다. 거기에 사심이 들어간다면은 그 대한민국 법은 개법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는 판사들이 공부를 좀 해서라도 정말 사회에 방패가 되는 사람들은 징역을 오래 살려야 됩니다. 스토킹이나 음주운전이나 마약은 끊지를 못해요. 성폭행 이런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교도소에 있도록 판결을 해야 됩니다.
당신 자녀들이나 당신 손자들이 그렇게 되었을 때 생각을 고려해 보세요. 그러면 판결도 수부질 겁니다.